오늘 요거 하는 거잖아요.
네.
그죠? 그럼 뭐 일단 삼 로 스위치도 들어가고 릴레이도 들어가고, 그죠? 릴레이에 대해서 잠깐만 설명드리면, 자, 얘가 릴레이인데, 자, 릴레이는 어, 자석의 원리잖아요. 이렇게 코일이 감겨 있고 전원을 이렇게 주면 자석이 되는 원리, 그죠? 그러면은 자석이 되기 전에는 이렇게 보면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일, 이, 삼, 사, 팔 이렇게 돼 있죠. 자, 자석이 되기 전에는 전류가 이렇게 통하고 있어요.
네.
그쵸?
네.
근데 이 번과 칠 번의 뭐 교류겠죠? 교류를 이렇게 주면은 얘가 코일의 접점이 이렇게 붙어 있다가 떨어져 있다가 자석이 되면 이렇게 붙는 원리거든요. 그래서 전류가 흐르게 되면 일 번하고 삼 번으로 전류가 이렇게 흐르는 원리예요.
네.
예. 삼 로 스위치 아시죠? 삼 로 스위치를 예를 들게요.
예. 예.
삼 로 스위치는 평소에 전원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다가 알 원이라 할게요. 알 원 이렇게 주다가 방향을 바꾸면 방향을 바꾸면 알 투가 들어오는 이런 원리죠.
네. 네. 네.
마찬가지예요. 릴레이도 처음에는 셋, 하나, 둘, 셋, 이, 삼, 사, 오, 육, 일 번, 사 번 전원이 막 들어오고 있어요. 들어오고 있다가 방향을 바꿔줘요. 어떻게? 얘는 전류를 이렇게 흘러줘서 방향을 바꿔주면 일 번, 삼 번이 들어오는 원리다.
네. 네. 음.
대충 이해하시겠나요? 보시면,
음.
자, 오늘 거는 자, 회로도 쭉 전선을 다 넣었죠.
네.
그러면 제가 처음에 R상 기준으로 작업을 한다 했잖아요.
네.
R상 기준으로 작업하면 삼 로 스위치 in 들어오는 거, 그죠?
음.
여기 하나 연결, 릴레이. 자, 어디 들어온다 했죠 아까?
팔. 아, 아, 아.
일 번.
일 번이요.
예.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 번, 얘가 입력이에요. 입력, 뭐 in이라도 하고 입력. 여기에서 C접점인 일 번, 일 번이나 팔 번 두 개 다 상관이 없어요. 아무데나 쓰셔도 되는데 일 번
음.
그죠? 그 다음에 평소에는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전류가 사 번으로 흐르고 있죠. 그죠?
예.
평소에는 흐르는 이렇게 붙어 있는 사 번 맞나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전기를 넣었어요. 만약에 얘가 온으로 돼서 전류가 릴레이 흘러요.
예.
그럼 얘가 떨어져서 자석이 돼서 코일이니까 자석이 이렇게 붙죠.
음.
그러면 바뀌는 삼 번 A 접점이 되는 번호를 따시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는 R상 삼 로 하나 in, 얘도 in 일 번, 그 다음에 콘덴서 두 개, 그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음.
R상에는 총 다섯 개의 전선이 묶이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어렵나요?
조금 어렵네요. 예, 예.
조금 어려워요? 그 다음에 아래도 볼게요. 아래 N상에는 얘는 더 간단해요.
예. 예.
N상에는 릴레이 일 번 하나, 아 램프 일 번 하나, 그 다음에 릴레이 둘, 그 다음에 램프 이 번 셋, 램프 삼 번 넷, 콘덴서 하나 여섯, 콘덴서 여섯, 이렇게 묶이는 거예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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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사, 오, 육, 칠, 칠이네요.
음.
총 일곱 개. 전선이 하나에 일곱 개가 묶이면 끝이에요. 이해되시나요? 어렵나요?
이, 이거 동영상 찍고 있나요, 지금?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다 연결하시고 이렇게 연결하셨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가운데 있는 거 오프는 삼 번, 스위치에 보면은 삼이라고 써져 있는 거 벨 테스터기 찍어보시고 삼 번, 일 번, 삼 번에서 램프로 하나, 일 번에서 릴레이로 하나, 그 다음에 릴레이 사 번에서 알투로 하나, 삼 번에서 알쓰리로 하나, 이렇게
음. 음. 네. 음. 일단 봐볼게요.
끝입니다. 좀 어렵죠? 릴레이가 <laughs> 좀 어렵긴 합니다.